길을 가고 있습니다. 옆에 엄마인데 묵언수행하고 있어. 묵언수행. <laughs> 근데 이게 마스크 때문에 이게 잘 들릴라나 이게. <laughs>
그러게.
어, 방금 엄마 말했어. <laughs> 두 시간을 왕복을 해서 가다 올 건데 중간에 좀 먹을 거예요.
음.
저희는 지금 운동 중입니다. 두 시간 운동. 예! 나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 거는 되게
여기 메밀, 메밀소바 있는데, 이 집에.
메밀소바 있다고?
어.
어떤 메밀소바?
<laughs> 적셔, 적셔.
<laughs> 메밀소바 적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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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셔.
적셔, 메밀소바, 적셔. 음식 메밀소바, 메밀소바.
찍고 있어 지금.
혹시 나를 찍는 건 아니겠지?
엄마 안 찍어. 뭘 날, 뭘.
찍지 마.
<laughs> 근데 이렇게까지 브이로그를 오래 찍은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. 이 정도 분량은 안 나왔었어 그때. 아, 힘들어. 이따가 여기 길을 찾을 수 있을라나?
그치. 못 찾아.
못 찾아. <laughs>
응.
오케이.
A few moments later.
할 일을 끝내고 돌아가는 중입니다. 브이로그 생각보다 좀 길게 나올 것 같아.
응. 다 잘라버려.
다 자르라고? 여기서 이제 내가 브금 하나 딱 틀어놓을 거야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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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따따라따, 따, 따라따따라따.
음.
근데 나 진짜 녹음할 때 목소리랑 그냥 목소리랑 너무 다른, 다른 것 같아. 여러분, 이게 제 원래 목소리예요. 오, 어, 어.
봄을 만끽합시다.
만개 못해. 지금 코로나가 강남까지 왔잖아.
그래도 사람이 없잖아.
사람 얼마나 많아 지금.
아니, 여기
차가 돌아댕겨. 여러분, 저희는 방금까지 엄청난 얘기를 나눴어요. 무슨 얘기 나눴지?
똥 비려.
여러분, 저랑 엄마 성격이랑 좀 비슷해요.
아, 싫어!
<laughs> 제가 지난번에 큐 앤 에이 할 때 곧 고일 된다고 말씀드렸죠? 저희 이러고 놀아요.
야, 싫어, 싫어, 싫어!
서른 살 차이 나는 저와 어머니의 <laughs> 공차를 먹지 못했어.
아하하.
어째 갈 때보다 올 때가 에너지가 넘쳐나는 것 같아 나는.
좋아요. 미스터 오징어.
여러분, 거의 다 왔어요. 저기예요.
아, 이거 분량 많이 나오는데, 이거.
다 잘라버려.
여기가 어딘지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로 오세요.
음, 저를 찾지 마세요.
<laughs> 그럼 아셔요. 전 안 유명해요.
둥가둥가.
저는 초보 유튜버랍니다. <laughs>
아?
어머니 말해봐. 어디서 찍을까?
어, 저는 안 찍고 싶어요.
아니, 나만 나온다니까.
너도 찍지 말아주세요.
싫어. 난 찍을 거야. 내, 내 얼굴에 홍장미 스티커 붙이고 찍을 거야. <laughs> 전망 좋은 데를 찾아봐. 이쪽 어때, 이쪽?
괜찮다. 예쁘다, 이거.
나 그럼 여기서 사진 찍어줘. 봐봐.
응.
내가 이쪽에 가서 포즈를 취하면 엄마가 초점 잘 잡은 다음에, 어, 초점 이렇게 하는 거야. 초점을 잘 잡은 다음에, 여기 있지, 카메라, 카메라 표시.
응.
이걸로 사진 찍어줘.
어?
자, 빨리, 빨리, 빨리. 여기, 여기 간판 안 나오게?
응? 어, 지금 멈춤이 돼 있는데, 지금?
멈춤이 돼 있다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?
됐어?
어, 찍었어.
이제 조금만 가면 집이에요.
네.
가로질러 가서 갈 거야.
갈 거야.
갈 거야.
갈 거야, 갈 거야.
전 즐기면서 살 거예요.
아하.
먹고 싶은 거 먹고, 하고 싶은 거 하고, 그렇게 살 거예요.
아, 좋네요.
우리 집을 찍어야만 속이 후련했냐? 와우, goodbye, goodbye. Work. 여러분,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.
너무 힘들어요. 세 시간 동안 걸었어요.
세 시간 아니지? 두 시간? 못하겠어!
<laughs>